푸릇푸릇 싱그러운 5월, 나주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립니다. 2023 영산강 그란폰도. 자전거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대회인데요.
이 산과 강을 끼고 시원하게 질주하는 이 그란폰도, 이 나주가 워낙 수려한 장관을 많이 뽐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제가 그 멋진 장소들도 소개해주고 나주 여행을 제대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란폰도도 즐기고 나주도 즐기고 일석이조.
그란폰도 코스 따라 달려볼까요? 다 같이 돌자 나주 한 바퀴. 제일 먼저 간 곳은 나주의 보물 불회사입니다. 입구부터 108송이의 연꽃들이 줄지어 반기고 있는데요. 귀여운 석장승이 있는 이곳은 나주시 산림유전자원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울창한 비자림 숲이 감싸고 있습니다. 푸릇한 길을 걸으며 힐링하다 보면 불회사를 만날 수 있는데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 알록달록 꾸며진 사찰이 아름다움을 더했습니다.
와, 무슨 그림 속으로 들어온 것만 같은 이 불회사. 와, 진짜 산세도 좋고 절도 멋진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불회사는 366년도에서 인도의 마라난타 존자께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터를 잡고 지금의 불회사를 창건하셨습니다.
백제시대에 세워진 불회사는 벌써 창건된 지 1000년이 넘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 남아있는 정교한 조각과 장식이 멋있더라고요.
그런데 스님, 듣기로는 이곳 불회사에 보물이 있다고요?
예, 보물이 두 점이 숨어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예.
보물이 두 점이나 숨겨져 있어요? 하나도 아니고 두 개예요?
예, 그렇죠.
아니, 어디예요?
예, 바로 뒤를 돌아보시면은 아마 그 모습이 보일 겁니다.
보물이라면
이 대웅전, 이 건물이 보물로 지정이 돼 있습니다.
아, 보물이 두 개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하나는 또 뭐예요?
그리고 또 한 분은 아주 귀중한, 우리 불회사에서 제일 소중한 분인데, 이 대웅전 안에 모셔진 우리 비로자나 부처님께서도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야, 보물을 품은 절, 바로 불회사.
대웅전은 물론 비로자나 불상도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는데요. 불회사 어디까지 멋있을 거니? 불회사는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에도 반짝이는 보물들을 가지고 있어 볼거리가 굉장히 많은데요.
뭔가 계절마다 가지고 있는 불회사의 특징 같은 것들이 있나요?
옛부터 이 지역 어르신들도 이 춘불에 추내장이라는 말을 썼다고 해요. 이 봄에는 불회사 경치가 아주 아름답고 이 가을에는 내장산 단풍이 아주 아름답다 해서 이 봄의 불회사 풍경을 내장산 단풍에 비유하기도 했던 그런 곳입니다.
봄에는 벚꽃, 여름에는 작약, 상사화부터 동백까지 사실 춘하추동 불회사인 거죠. 불회사의 사계절을 담은 특별한 차도 만나봤습니다.
야, 정말 그림 같은 이 불회사를 구경하고 났는데, 아니 또 이곳에 아주 특별한 차가 있다고 소개를 해주셨어요. 이게 바로 그 차인가요?
예, 이 차가 조금 특별한 차입니다. 비로 약차입니다.
대웅전 뒤 덕룡산에는 야생 차밭이 있는데요. 비자나무 아래서 이슬을 먹고 자란다는 비로차. 자연 그대로의 맛을 담고 있습니다.
가운데 구멍이 뚫려져 있죠.
네.
그래서 예전에는 돈차, 옛날 동전처럼 생겼다 해서 돈차라고도 불렸습니다.
아, 진짜 마치 예전 엽전 그런 느낌이에요.
예, 그렇죠. 예, 엽전 모양으로.
네, 동전 느낌.
비로차는 2년 이상 숙성한 뒤 마시면 더 좋은데요. 9번을 덮은 전통 제다법으로 정성스럽게 우려줍니다.
와, 색이 뭔가 진하면서도 정말 오면이 예뻐요.
예, 황금색 빛깔이 나죠.
네.
예, 이 차는 발효가 되면은 이런 황금색 빛깔이 납니다.
와, 제대로 발효가 된 것 같은데 그러면 따라 주셨으니 마시면 되는 걸까요?
예, 예, 예.
오, 네.
천천히 일단 코로 가져가서 향기를 한번 먼저 맡아보십시오.
네. 오, 향긋해.
싱그러운 맛이 나죠.
네.
그리고 이제 입안으로 한 모금씩 드시면.
네. 와, 그 차를 마셨을 때 그 특유의 텁텁함이라는 게 일절 없어요.
아름다운 천년고찰에서 따뜻한 차 한 잔. 이보다 더 편안한 힐링이 또 있을까요? 다음으로 이동한 곳은 남도의 젖줄 영산강. 이곳에도 즐길 거리가 있는데요. 영산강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된 황포돛배. 승선 신고서 쓰고 구명조끼 입고 영산강 나들이 떠나볼까요?
와, 진짜. 야, 나무로 만들어진.
자, 지금 황포돛배는 영산포항을 출항하여 나주 천연 염색 박물관 앞을 거기에서 회항을 해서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 운항 시간은 왕복 50분이 되겠습니다.
야, 날씨도 좋고 아주 평온함을 줬던 그 영산강을 가로지르고 있으니 아주 속도 뻥 뚫리고 엄청 짜릿한 즐거움이 있어요. 와, 신난다. 선장님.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와, 이렇게 멋있는 황포돛배를 매일같이 이렇게 운항하시면은 진짜 없던 낭만까지도 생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니, 멋있는 황포돛배 소개 좀 해주세요.
1976년도 후반까지 수로를 이용해서 내륙 깊숙이까지 오르내렸던 이 영산강입니다. 그 후로 약 한 30년 만에 부활을 해서 2008년도부터 저희들이 이렇게 황포 돛배를 복원해서 이렇게 영산강에서 관광객들을 상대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영산강은 문화와 물자를 실어 나르던 포구였는데요. 포구는 더 이상 운영하지 않지만 황포돛배를 통해 그 시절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배를 탔으면 꼭 해야 하는 게 있죠. 타이타닉 찍은 거예요. 디카프리오! 디카프리오! 자연, 이 바람, 이 온도.
배를 타고 달리다 보면 영산강이 품은 다양한 이야기도 만날 수 있는데요. 그중 유명한 명소는 바로 이 바위. 어부 아랑사와 아비사의 슬픈 사랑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 한번 잘 봐보세요. 여기에 남자 뒷모습 머리를 먼저 찾으시고 이 몸통을 먼저 찾으시면은 딱 한눈에 보입니다.
생생한 설명과 함께 재밌는 영산강 나들이였습니다.
아, 황포돛배 타면서 아주 시원하게 영산강을 가로질렀더니 출출해지거든요. 그런데 나주는 먹거리도 많잖아요. 그중 가장 유명한 게 뭐예요? 바로 홍어. 어떻게 그 짜릿함 좀 느껴보러 가볼까요?
영산강 바로 옆에 펼쳐진 홍어거리. 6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이곳은 오래된 장인들이 운영하는 홍어 전문점이 있는데요. 고려 말 흑산도에서 영산포로 전해진 삭힌 홍어. 특유의 알싸한 풍미 덕분에 나주의 대표 음식으로 자리 잡았죠. 그 알싸함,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적정한 온도와 습도 아래서 전통적인 방법으로 홍어를 삭히고 있는데요. 맛에 따라 삭히는 시간도 다릅니다.
홍어는 버릴 거 하나 없는 생선이라고 하죠. 살은 물론 코와 내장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홍어 정식이란 자고로 약한 것부터 강하게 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먹으셔야 합니다. 이 홍어 삼합 원래 이렇게만 많이 드시잖아요. 이 마른 김을 홍어 삼합에 같이 얹어서 드시면은 훨씬 더 깔끔하게 톡 쏘는 그 맛은 살아있으면서도
홍어의 쫄깃함, 그리고 이 김치의 감칠맛, 그리고 이 보쌈의 부드러움, 그리고 그 맛을 제대로 잡아주는 이 김까지.
와, 진짜 맛있거든요?
시작은 삼합, 무침에서 튀김 순으로 점점 강해지는 홍어의 맛을 제대로 느껴보시라고요.
진짜 깊고 깊은 이 홍어 애국까지. 얘부터 이 잔치상에 홍어를 어떻게 빼놓냐고 하잖아요. 정말 드셔보시면은 왜 그런지 알 수 있다니까요. 맛이 끝내줘서 그래요.
홍어보다도 더 진하고 깊은 나주의 역사도 만나볼까요? 나주를 다니다 보면 발견할 수 있는 곳, 바로 고대의 역사를 품은 무덤, 반남면에 있는 고분입니다.
자, 이 또 나주가 이 마한 역사의 중심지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마한 관련된 유적지며 유물이며 아주 다양하게 역사 경험을 또 해볼 수 있다고요. 어떻게 마한 누려보시겠어요?
영산강을 중심으로 꽃피었던 마한 문화 역사. 이 고분에서는 실제로 다양한 유물들이 발견되었는데요. 마한만의 독특한 무덤 양식부터 금동관, 금동신발 등 가치 있는 보물들까지 당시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자료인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gasps> 저기까지! 근데 사실상 고분이라는 게 어찌 보면 무덤인 건데, 그러기엔 이 푸른 이 잔디들이 너무 예뻐요. 뭔가 이렇게 둘러보는 것도 재밌고, 뭔가 이 산책하는 기분도 들고 여유감도 들고, 뭔가 이 고분이 나를 뭔가 든든하게 지켜주는 그런 느낌? 와, 좋은데? 완전 괜찮은데?
옆으로는 산책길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고분을 옆에 두고 걸으니 기분이 되게 묘하더라고요. 봄이면 유채꽃, 가을이면 핑크뮬리, 가족 나들이에도 딱입니다.
와,
고분 바로 옆에는 국립나주박물관이 있는데요.
실감 컨텐츠? 어? 시간 딱 맞겠는데?
미디어 아트를 통해 영산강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나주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자연의 품에서 자연과 함께 살아갔단다. 기쁘고 행복한 순간만 있다면 좋으련만 세상은 그렇지 않았어.
와.
땅과 하늘 사이에 고분을 세웠단다. 떠나는 이가 무사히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어머, 내가 어복이 없는데. 흐이! 아이. 흐이! 흐이! 유물의 조각을 모으는 거야.
고분과 미디어 아트로 배운 마한 역사는 전시관에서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니 더 잘 이해가 되죠?
야, 이게 다 아까 봤던 그 고분에서 출토된 유물들이라는 거잖아요. 오, 이렇게 직접 보니까 뭔가 더 이해도 쉽고 뭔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엄청 신기하다. 그리고 되게 많아.
반짝이는 유물들로 만나는 나주 역사. 여러분도 꼭 만나보세요.
야, 예쁜 꽃들도 만발한 이 나주 그란폰도와 함께 아주 즐거운 여행까지 더불어서 즐기고 가시면 정말 금상첨화이실걸요. 꼭 놀고 가세요. 꼭 먹고 가세요. 꼭 즐기고 가세요. 찰칵 찰칵.
봄, 여름, 가을, 겨울. 놀거리가 풍성한 나주. 먹고 보고 맛보고 즐기고 영산강을 따라 펼쳐진 나주의 다채로운 매력을 만나보세요.